11월 25일자 발간된 리포트는 비상장 기업을 포함해서 총 57개입니다. 그중 괴리율이 비교적 높고 향후 시장 전망이 기대되는 기업을 선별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기업은 서연이화, 사람인에이치알, 한섬, LG이노텍, 쿠콘, 리서치알음에서 발간한 리파인입니다. 선정 원칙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선 괴리율 상위 종목을 우선으로 하고 업황의 개선이나 다음 분기 또는 내년에 실적이 개선되어 목표 주가가 상향된 종목을 선정합니다. 반면 cyclical 종목, 즉 경기 순환 종목은 value가 싸지 않은 이상 제외했으며 괴리율이 크나 목표 주가를 하향한 종목 또한 배제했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서연이화입니다. 동사는 자동차용 부품 전문 생산업체로 생산 부품의 상당량을 현대자동차 및 기아에 공급하고 있으며 해외 법인들을 통해 벤츠, 폭스바겐 등 글로벌 완성차 업체에도 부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미국, 멕시코, 중국, 인도, 유럽 등 글로벌 각지의 생산기지에 동반 진출하여 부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3분기 누적 인도 시장의 매출 비중은 18.3%를 기록해 전년비 3.6%포인트 상승한 반면 중국 시장은 4.1%를 기록해 전년비 3.6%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적자가 지속되는 중국의 구조조정을 마무리하고 고속 성장하고 있는 인도 시장 비중을 확대해 실적 안정성과 수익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최근 출시되는 전기차는 내연 기관차 대비 넓은 실내 공간을 활용해 마치 응접실과 같은 실내 디자인 컨셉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고도화될수록 차량 내부 공간의 활용성이 더욱 높아지기 때문에 내장재의 고급화 트렌드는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22년 영업이익은 686억 원으로 예상되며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한 원가 부담으로 영업이익이 소폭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나 안정적인 수익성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순이익 흑자 전환으로 디스카운트 요인이 해소되면서 주가 re-rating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목표 주가는 12,000원으로 내년 EPS 기준 PER 8배를 적용한 가격입니다. 두 번째 기업은 사람인에이치알입니다. 채용시장의 경기 회복이 지속되며 예년 대비 높은 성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3분기에도 매칭 플랫폼 매출액은 YoY 대비 32.8% 성장했습니다.
15년부터 20년까지 연평균 매출 성장률은 13.3%를 상회했으며 특히 채용시장 회복 효과가 지속되며 취업 포털은 YoY 61% 성장하며 전체 성장을 견인했습니다. 3분기까지 채용 대행 누적 매출은 YoY로 약 10% 증가하며 견조하게 성장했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은 109억 원으로 매출 고성장에 따른 영업 레버리지 효과로 YoY 65.4% 성장했습니다. 4분기에도 매칭 플랫폼의 고성장은 이어질 전망이며 코로나19 회복 효과는 감소되며 4분기 취업 포털 매출 성장률은 40%대로 다소 낮아지나 채용대행 매출이 연말 성수기 효과로 매출이 회복되며 전체 매출 성장은 3분기 수준을 상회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한편 인건비 인상과 마케팅 예산 확대 등으로 내년 영업비용은 전반적으로 증가가 예상되나 매출 성장에 20%대 영업이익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온라인 인재 추천 시장에 대응키 위해 채용 확정형 상품과 IT 인재 전용 플랫폼인 점핏을 출시했고, 기존 채용 공고는 노출 위치와 이용 기간에 따라 과금되나 신규 플랫폼은 기업이 원하는 조건에 맞는 인재를 이력서 분석을 통해 추천하고 채용 시 연봉의 일정 수수료를 받고 있습니다. 관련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고 채용 포털의 방대한 이력서를 바탕으로 새로운 수익원으로 부상할 전망입니다. 목표 주가는 PER 20.9배를 적용한 66,000원이며 내년에도 안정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가운데 12개월 포워드 기준 PER 12.5배에 불과해 글로벌 채용 포털 대비 valuation이 매력적인 구간입니다. 세 번째 기업은 한섬입니다. 동사 3분기 실적은 시장 컨센서스에 부합했습니다. 4분기는 예년보다 기온이 빠르게 낮아져 FW 상품 판매 호조가 예상됩니다. 온라인 매출 성장이 지속되고 오프라인 매출이 회복하며 수익성 확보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내수 의류에 국한되었던 사업 영역과 신규 화장품 카테고리의 사업 확장으로 실적 성장 모멘텀이 강화될 전망입니다. 7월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격상 영향이 있었으나 8월부터 정상화되며 매출 성장세 회복, 온라인 채널 매출이 약 40% 고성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카테고리별 캐릭터, 캐주얼이 고르게 성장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4분기 영업이익은 425억 원으로 전년비 17.8%, 전분기 대비 33.6% 수준으로 양호한 이익성장과 수익성 개선 흐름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고마진 플랫폼인 자사몰 운영으로 수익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의류 업황 개선에 따른 오프라인 매출 정상화로 topline과 수익성이 동반 성장하여 22년에도 안정적 이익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3분기 런칭한 럭셔리 화장품 브랜드 오에라는 이르면 연내 면세점에 입점할 예정입니다. 내년 1분기 백화점 추가 입점으로 22년 매장수 확대에 따른 매출 성장이 기대됩니다. 당분기 관련 마케팅 비용이 30억 원 수준으로 집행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내년 1분기에 향수 편집샵을 오픈 예정이며 25년까지 화장품 카테고리 매출액은 1,000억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기업은 LG이노텍입니다. 4분기 매출액은 3분기 대비 30.9% 증가한 4조 9,719억 원으로 예상됩니다. 매출액의 증가는 광학 솔루션이 주도할 전망입니다. 기판은 소폭 성장하며 전장 부품은 기저효과로 7% 수준의 증가가 예상됩니다. 4분기 영업이익은 3분기 대비 26.7% 증가한 4,252억 원이 예상됩니다. 이는 분기 사상 최대 실적입니다. 사업부별로 살펴보면 광학 솔루션 사업부는 동사의 핵심 성장 동력이며 북미 고객이 3D sensing, TOF, sensor shift 등의 기술을 채용하면서 경쟁사 대비 높은 점유율과 하이엔드 제품 비중이 높은 제품 믹스를 확보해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는 22년 계속 성장 가능할지에 대한 의문인 상황입니다. 해외 고객의 제품 사양이 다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sensor shift 4개 모델 적용, TOF는 2개 모델에 적용된다는 점은 21년과 차이가 없어 계속 성장이 전망됩니다. 추가적으로 folded zoom이 장착된 카메라 모듈 생산은 23년이 되어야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며 액추에이터는 외부에서 조달받을 전망입니다. 기판 사업부 21년 예상 매출액은 1조 5,740억 원으로 지난해 대비 29.2% 증가한 규모입니다. 지난해 대비 반도체 패키지 매출액이 크게 증가했는데 이는 5G 스마트폰 물량이 증가한 효과입니다. 21년 4분기 기준 패키지 비중은 60%를 상회할 전망입니다. 아직 5G 보급률이 낮아 추가 성장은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또한 FCBGA 시장 진출에 대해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투자가 결정된 이후에는 FCBGA 매출은 23년 이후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다섯 번째 기업은 쿠콘입니다. 목표 주가는 11만원이며 현 주가 대비 42.3%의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목표 주가는 타겟 PSR 12배 기준으로 산정되었습니다. 동사는 데이터 수집을 통해 데이터를 연결하고 데이터를 조직화를 통해 표준화된 데이터를 제공하는 비즈니스를 영위하고 있습니다. 2006년 설립된 이후 15년 이상 데이터 산업과 관련하여 노하우와 인프라를 보유 중이며 동사 비즈니스 모델은 전 금융권, 핀테크 기업과 연결되어 있어 후발주자의 진입이 어려운 산업입니다. 동사는 top line 성장과 동시에 마진도 개선되고 있습니다. 올해 매출 성장률은 24.9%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며 22년 1월부터 전면 시행되는 마이데이터 사업을 중심으로 중장기적 고성장이 예상됩니다. 2018년 13% 수준이었던 동사 영업이익률은 올해 26%까지 상승이 예상되며 22년 데이터 부분의 매출 비중이 payment 부분을 넘어설 것으로 기대되며 매출 믹스 변화로 인해 영업이익률은 30%대까지 상승할 전망입니다. 11월 중 이뤄진 무상증자로 인해 주가가 추가 상승했으며 무상증자는 신용정보법상의 데이터 전문기관의 자본금 요건을 충족시키기 위해 이뤄졌으며 한 주당 0.25주 비율로 신주가 배정될 예정입니다. 신주 상장일은 12월 20일로 예정되어 해당일 전후로 주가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동사의 영업 경쟁력 산업의 성장을 고려한다면 주가 조정 시 매수를 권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기업은 리서치 아름에서 발간된 리파인입니다. 동사는 금융권과 권리보험사 간 부동산 대출 권리조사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해서 전세 보증금의 유동화 시장을 개척했습니다. 금융기관이 부담해야 하는 부동산 대출 신용 및 권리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자체 개발 시스템으로 전세대출 시장의 안정적 성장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장 침투율은 낮으나 지속적인 증가세를 보이는 전세금 반환 보증대출, 임대보증금 보증 서비스 확대로 장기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투자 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앞으로 5년간 전세 가격은 20% 이상 상승이 예상되며 그에 따른 부동산 권리조사 수요 성장이 예상됩니다.
동사의 빅데이터 기반 자동화 시스템 개발로 연 61만 건의 부동산 사기 유형을 분석해 리스크를 차단하고 있으며 다양한 금융기관 및 보험사 등 29개의 독점 고객사를 보유 중에 있습니다. 네이버 파이낸셜, 카카오페이 등과도 제휴를 통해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임대사업자의 임대보증금 보증의무 가입과 20년 기준 161만 호 임대주택 사업자의 잠재고객 유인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동사 적정 주가는 22년 예상 EPS 1234원에 타겟 PER은 21배를 적용하여 25,900원을 제시했습니다. 해당 기업은 추후 영상을 통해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소소하게 월천TV였습니다.